전 영화를 보면서 이 공동체를 결속하기 위해서 세레모니들이 있어요. 사냥을 같이 하고 특정한 나이가 되면 자신의 가문에서 내려오는 총을 선물해 줌으로 인해서 어린 친구들을 자신들의 세계로 들어오게 만들고 사냥에 성공한 사람을 위해서 축하하는 노래를 불러주고 이런 것들이 어떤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서 만들어낸 어떤 세레모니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고, 저는 보면서 이게 뭐 루머, 거짓말로 인해서 사람이 희생당하고 마녀사냥 당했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그 공동체들이 자신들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 개인을 인격적으로 얼마나 말살할 수 있는지 이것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봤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잘못한다라는 생각, 그런 잘못과 뭐 잘한 것의 개념 없이 행동을 한 거예요. 옛날부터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진실을 밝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그 사실들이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
그죠. 그게 무너지면 안 되니까.
네, 뭐 어린아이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믿음이나 그런 것들이 무너졌던 게 조금 슬펐던 것 같아요.
그니까요. 가슴 아팠던 장면이 이제 아들이 오잖아요. 별거 중인 상태여서 아들을 못 만나고 있다가 아들이 사람들 사이에서 좀 격리가 된 아버지를 만나러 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가 경찰에 잡혀가요. 수사, 수사를 받으러 경찰 잡혀가.
음, 맞아요.
그래서 얘가 그 클라라네 집에 찾아가. 거 처음에는 이제 그 테오도, 테오도 이제 자기 친구 아들이니까 얘 들어와서 밥 먹으라 해서 좀 데리고 와서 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중간에 이제 클라라가 와가지고 이제 인사를 그냥 어, 클라라 잘 있었어 오랜만이야 이런 정도 이-, 인사를 나누다가 얘가 이제 빡쳐가지고 왜 아, 거짓말했냐고 클라라한테 이렇게 쏘아붙이죠.
테오한테 갔다가
그때 이제 어른들이 얘를 이제 밖에 데리고 문 밖으로 던져버리면서 다신 꺼지라고 다신 오지 말라고 막 이런 식으로 애를 내팽개친단 말이야. 그때 얘, 어 맞아.
침을 뱉었어요. 그리고
아, 침을 클라라한테 뱉었지.
그러니까.
얘가 그 아들이 클라라한테 침 뱉고 나와가지고 자기 끌고 나온 아저씨도 싸대기 한번 때리고, 근데 그때부터 그 덩치 큰 아저씨가 pounding하고 <laughs> 진짜 너무 쳐맞았어 진짜.
<laughs> 아니, 난 그거 보면서 아니 이건 아동, 이것도 아동학대인데 이것도 바로 신고해야지.
<laughs> 진짜. 그, 어, 근데 얘네들은 그게 정의인 거야. 이런 상황에서는 사, 상관없다인 거지.
그니까.
난 너무 때리는 거, 때리더라고. 어쨌든 가면서 얘가 아저씨한테 그랬어. 친구들이 뭐 이러냐고.
음, 맞아요.
어, 말이 그렇게 소리친 그 아들의 마음이 어, 되게 서글펐어. 거의 호영호재급으로 막 밤에 같이 막 술 마시고 막 떠들고 막 희랑락하로 지냈던 사람이 어떠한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범인으로 몰렸다고 해서 돌아서 버리는, 눈길 하나 주지도 않고 백팔십 도 달라져 버리는 모습을 보고서 어, 얼마나 속상했을까. 아, 아들 입장에서는. 진짜 친구들이 뭐 이래. 정말 되게 일차원적인 말이야. 아, 친구들이 뭐 이래! <laughs> 근데 그거 말고는 다른 말을 할 게 없었던 것 같아.
그쵸.
어. 그래서 그 장면이 좀 서글펐어.
그러면서 경찰에서 풀려 나와서 집으로 갑자기 돌멩이가 날아든다거나 그리고 키우던 강아지도 죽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와.
네. 그 아들은 장 보러 갔을 때 아, 너희 부자는 이제 앞으로 마트에 올 수 없다. 사람들 눈도 신경 써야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마지막에는 또 루카스가 가서 맞짱을 뜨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장바구니 달라.
맞아요.
그래서 자기들이 먹을 거 계산하고 나오는데 그게 참 슬펐어.
아마 거기서 그 장바구니를 가져 나오지 못한다면 주인공 루카스가 완전히 무너지게 된 계기가 됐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장바구니를 못 챙겨 나온다면은.
그쵸. 음.
만약에 의혹에 휩싸인 나의 친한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
저도 똑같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아, 여기 나오는 친구들처럼 완전히 돌아선다.
네. 근데 그게 그 사람들은 우리가 관객 입장에서 영화를 볼 때는 하지 않은 일인데 그게 만약에 진짜라면, 진짜라면 저도 그렇게 할 것 같다는 거죠.
음, 이게 진짜로 드러난다면, 음, 그렇지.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진짜라고 믿잖아요.
진짜라고 믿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행동이 어느 정도 당위성이 있다.
친한 친구까지는 모르겠고 제 주변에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있었어요. 좀 성적으로 누군가에게 좀 안 좋은 액션을 했었던 사람이 있다라는 이런 소문이 돌았는데, 근데 저도 마녀사냥이나 이런 걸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전 이 사람의 친구가 아니에요. 근데 어떤 어쨌든 어떤 특정 집단 안에 소속이 돼 있겠죠. 뭐 학교든 뭐 동아리든 뭐 동호회 활동이든 소속 집단 안에 있을 때 평소 제가 봤었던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이나 이미지로 평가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얘는 진짜 이런 짓을 하고도 남았으래.
어.
그러면 얘는 그냥 우리 집단에서 퇴출, 아웃시켜야 된다.
아웃. 어.
이런 입장을 취했던 것 같아요.
음, 약- 약간 그 사람의 시- 평소 행동을 보고서 결정을 좀 하는 편이긴 하네.
저도. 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야, 그 사람 그럴 사람 아니야. 아, 그 사람, 야, 걔는 진짜 그러도 남아. 라고 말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잖아. 어떤 특정 상황이 해결되기 전에 우리가 그 사람의 평소 행태를 보고서 평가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너가 말했듯이 마녀사냥 할 수 있을 수 있는 포지셔닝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충분히 제가 마녀 사냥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초등학생 때도 보면 되게 따돌림을 유행처럼 할 때가 있었어요.
따돌림을 유행처럼 했다고?
그러니까 같은 반 애들인데 그 안에서 따돌림을 당하는 애가 계속 바뀌어.
<laughs> 어. 아, 그래?
그러니까 누군가 한 명이 어 얘를 따돌리자, 어 얘 재수없어 한마디가 하면 그 말이 전염병처럼 쭉 돌아서 갑자기 얘가 따돌림이 돼.
아,
근데 그러다 또 따돌리는 애들끼리도 뭔가 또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 안에서 또 새롭게 따돌림을 당한 애가 생겨. 그러면 따돌림을 당하게 된 둘이서 친구가 돼요, 다시. 서로 오해를 풀고 약간 이런 식의 것들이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그 둘 무리랑도 다 친한 상태여서 이거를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커뮤니티를 되게 어렵게 맺는 <laughs> 돌아서 돌아서 맺는 느낌이 드는데.
네. 좀 그런 소문들이나 악질 소문들이 좀 있긴 있었어요.
맞아요.
누굴 따돌리게 되면은 서로 그 공동체를 결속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 사이가 더 견고해질 수 있다라고 말했던 그런 약속들을 나중에 무기로 삼는 거야.
아.
얘를 공격하는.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아 근데 옛날에 뭐 B라는 애가 뭐 C라는 애 흉봤다. 이거를 C한테 말해서 C랑 나머지 애들이 B를 따돌리게 되는 이런 식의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쵸. 약간 맞아. 애들이 좀 약간 영악하고 좀 사악한 게 있어.
네. 그쵸.
어, 되게 일차원적으로 관계를 맺다 보니까 내가 싫으면 얘, 내 친구도 얘를 안 만났으면 좋겠고 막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고의로 이간질하고 막 이런 좀 유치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뭐 영화적으로 봤을 때 비판하고 비난할 수는 있죠. 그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마녀사냥을 하는 건 잘못되어 있고 자신들이 원하는 선을 추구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희생시키는 것들이 비판받고 비난받아야 될 대상이라고 하는 건 맞는데 이걸 과연 나한테 적용을 했을 때 나도 그렇지 않은 사람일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전 의문이었어요.
그렇죠. 자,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거에 우리가 자유롭지가 못하죠.
네. 어때요? 그 오다리 씨는 만약에 똑같이 이런 상황이 있다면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경험은 없다고 하셨으니까.
네, 네, 제가 오해를 받았다거나 이런 건 사실은 없었어요.
근데 오해해서 누군가를, 누군가에 대해서 이런 폭력을 가해본 적은 없나요?
딱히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니야, 있는데 기억 못하는 걸 수도 있어.
그게 그렇게 말하는 게 이제 여기 사, 여기 있는 사, 클라라한테 대하는 태도였어. 너가 <laughs> 동네 사람들이 클라라가 기억을 이- 지웠다. <laughs> 당했지만 지웠다. 이렇게 말한 거잖아.
저는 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군대에서 정치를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본인이 정치질을 좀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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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이제 조교 출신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 그 안에서 A급과 폐급이 나뉘어요.
아, 그 조교 중에서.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생활을 하는데 A급과 폐급이 나누어져서 A급 애로 인정을 받으면 얘는 군생활이 편해지고 폐급이라는 낙인이 한번 찍히면 얘는 군생활이 늘 어려워져.
음, 음. 아, 그때부터 이제 얘는 대하는 태도들도 다 달라지는구나.
네, 제가 딱 처음에 이등병이, 이등병으로 부대에 갔을 때 그 본능적으로 그 느낌을 알아요. 아, 내가 어느 라인을 타야 생활이 편해지겠다.
사람, 어, 음. 아,
근데 이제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치명적인 실수를 한번 했어요.
치명적인.
그게 뭐냐면 이제 소대장들이 갑자기 컴퓨터가 고장이 났다는 거야. 근데 저한테 야, 가서 컴퓨터 이거 고칠 수 있는 선임 불러와. 그래서 저는 모르잖아요.
아, 누가 고칠 수 있을지.
누가 고칠 수 있는지 모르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생활관 들어가서 내무실 들어가서 어, 저 컴퓨터 고칠 수 있는 분 오시랍니다. <laughs> 왜냐하면 소대장들이 시켰으니까.
근데 그때 진짜 선임들이 한 거의 열대 명 있는데 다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저를. 그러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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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래?
나 망했구나.
이러는 거예요. 네, 오시랍니다. 아니, 오라십니다. 이게 맞지, 압존법이니까.
어.
갑자기 아, 그래? 그럼 너 잠깐 나가 있어, 문 닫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 그때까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어, 뭐가 잘못됐는지.
예. 그날이 개콘하는 날이었나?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임무 투입을 하기 전이어서 생활관에서 같이 이렇게 점호를 했었거든요. 점호 시간대가 또 개콘하는 때야.
맞아, 맞아.
그래서 개콘을 보고 있는데 이제 웃으면 안 되잖아요, 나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난 웃음 참고 있었어.
어.
심지어 보지도 않아.
어. 귀로만 들리지.
근데 그럼 선임, 아, 그럼 선임들이 막 보라고 해요, 억지로.
어.
그럼 이렇게 돌아가지고 봐야 되는데 일부러 초점을 흐리게 해서 안 보이게 하는 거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그냥 눈 막 이렇게 보고 있어.
어.
근데 그날 개콘 유난히 재밌었나 봐. 갑자기 선임이 아, 오늘 안 되겠다. 오랜만에 연등쇼 한번 가자 이러는 거예요.
어. 연동쇼가 뭐야?
연등쇼가 뭐냐면 이렇게 잘 때 취침등이라고 하죠. 그 문 앞에 빨간 불 같은 거 하나 딱 켜놓는데 상병 막내 밑으로 쇼를 하는 거예요.
맞아. 쇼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 위에 선임들은 다 이렇게 침상에 누워가지고 앞을 입구를 보고 있으면 한 명씩 들어가서 웃겨야 돼.
아. 아. 웃겨야 돼.
그래서 웃기면 통과, 너 자. 근데 또 내가 그 선임들이 하는 거 볼 수 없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통과하면 그냥 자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와서 하는데 그거 못 보고 그냥 누워서 자, 자야 되는구나.
난 못 봐. 근데 저는 막내니까 제가 맨 마지막 순번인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상병 막내부터 하는데 상병 막내분이 그때 차인표 성대모사를 했어요.
<laughs> 너무 디테일하게 기억한다.
네, 근데 그래 이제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상병 선임 이제 분위기 잡죠.
<laughs> 어.
아씨, 너네 때문에 이게 뭐냐고, 나까지 지금 나 상병 이제 됐는데 니네 때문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 이러는데 제일 열심히 준비해.
아. <laughs>
그래 우리 에라가요 막 이러면서 엄청 열심히 준비하는 거야.
그럼 이순재인데 약간. <laughs>
그러더니 근데 그 사람이 일 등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터진 거야. 우린 밖에 있는데 그게 다 들려.
네. 네.
터지는 게.
뭐지? 그 계급이 좀 높으면은 사람들이 태도가 좀 열려 있나? 이 열려 있나?
아, 좀 열려 있을 수 있죠.
아.
열려 있을 수는 있죠. 근데 어쨌든 한 명이 통과했어. 그래서 나는 이게 되게 쉬운 건 줄 알았지.
아, 그냥 뭐 차-, 차인표 좀 성대모사 가지고 우리 알아가요.
어, 뭐 다 하네. 뭐 성대모사 가지고 그래 이랬는데, 어, 그런 거 다 하잖아요.
다 하지, 다 하지.
차인표 성대모사는.
구십팔 퍼센트가 해. 우리, 우리나라 이주일 다음으로 제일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음. 그런데 그 다음부터 <laughs> 들어간 사람들이 다 퇴짜를 맞는 거야.
어. 아, 진짜. 와.
그 당시에 그런 어떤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저만의 비장의 무기가 있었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대학교 신입생 때도 오티 갔을 때 이 노래로 모든 걸 다 평정을 했어요.
어.
차표 한 장으로.
차표 한 장으로.
네, 차표 한 장으로 하는데 약간 그런 차표 한 장을 그 종이로 실제로 만들어서 이 차표를 뿌리면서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된다.
어.
너는 상행선, 하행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우스꽝스러운 춤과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 자신이 있었죠.
예. 어. 근데 소품 사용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그니까. 그래서 이렇게 삽 같은 거 야전삽으로 이렇게 어떤, 네, 그런 거를 <laughs> 상징하는 그런 것들.
아.
그런 걸 장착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 당시에 제가 봐도 아, 얘는 무조건 떨어질 것 같다는 선임이 한 명 있었어.
어. 예.
일병 막내 선임이 저랑 같이 하자는 거예요. 난 너무 자신이 없으니까 어, 너는 가능할 것 같다.
아. 너가 좀 될 것 같으니까 보니까. <laughs> 묻어가자.
그래서 나랑 팀으로 하자. 어, 나를 백댄서로 사용해라.
아.
그래서 제가 오더를 내렸죠.
아.
그래서 그 사람이 안경을 끼고 있었는데 안경에 막 이렇게 보드마카로 칠하고 막 이렇게 얼굴에 분장도 내가 해줬어 직접.
아. <laughs> 와, 완전 신뢰를 했네. 와, 선임이.
예. 이제 그 선배도 실제로 폐급 낙인 찍혔던 선, 선임이었어.
아, 당시에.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안 거죠, 본능적으로.
아.
아, 이번 기회가 내가 폐급에서 A급으로 넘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그리고 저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고 오늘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그게 터진 거야.
아, 어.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있다 전역한 선임한테까지 이렇게 차표 그려, 차표 이렇게 주면서 너는 이제 전역하러 가지 않냐. 상행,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laughs> 어.
이런 식으로 딱 해서.
야, 페이, 페이소스가 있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 그게, 그게 저희 생활관의 마지막 연등쇼였거든요.
페이소스가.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악폐습이 없어진 건데, 제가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잔 사람이 된 거예요.
어.
우리 부대에서.
아. 그렇구나.
제가 딱 그걸로 터트리고 끝났습니다.
바로, 바로 A급, A급 올라가서.
깔끔하게. 예, 그래서 그 사람들 나머지는 한 번씩 더 했는데 이제 시간이 너무 늦어지니까 야, 너네는 그냥 들어와.
어, 어차피 얘 못 이겨.
예.
<laughs> 어차피 한번 너무 빵 터지게 있으면은.
야, 이거는 더 이상 나올 수가 없다.
<laughs>
우리 역사에서는 말도 안 된다. 근데 정말 거짓말처럼 그날 이후로 군생활이 편해졌어요.
아, 혹시 그러면은 그때 양사장 라인을 탔던 선임은 폐급에서 A급으로 올라가, 같이 올라갔나요?
네. 아, 그분은 딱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 사람은 아예 다른 부대로 갔어.
아, 와, 그렇구나.
<laughs> 아, 영향 있었죠.
하지만 영향이 있었, 있었나요?
그 선임이 저 진짜 고마워했어요.
아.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우연히 부대에서 마주칠 때도 엄청 챙겨주고 잘 지내냐고 이랬는데 연락은 없더라고요. 명문대 다녔는데 그 친구. <laughs> 친구였어 또 하필.
아, 근데 그, 네, 그 사람이 또 잘 봤네, 또.
예. 그래서 진짜 그러고 나서 하필 또 축구대회가 있었어.
어.
우리 중대가 늘 꼴찌였대.
어.
근데 진짜 거짓말처럼 제가 한 여섯 경기인가 연속으로 골을 넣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되게 중상위권으로 도약을 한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제 맞선이 엄청 고생했죠. 맨날 배식 같은 거 하고 이러는데 저는 배식 안 하고 축구하고 이기면은 또 선임들 피엑스 가서 <laughs> 내려와서 피엑스 먹고 이러면은 결국 자야 돼.
아, 얘는 축구 나가고.
또 씻어야 되니까 선임들 야 같이 씻으러 가자 이러면 난 되게 눈치 보는 척 하면서 맞선임한테 눈치 보는 척 하는데 난 되게 좋아.
아. 어. 그치. 눈치 보는 척 해줘야 돼, 또.
어.
아, 사, 어, 선생님, 선배님, 죄송합니다.
네.
막 이렇게 해줘야 돼.
그리고 또 군대에 있을 때 저희 소대장 중에 한 명이
아, 신났는데 약간 지금 너. <laughs> 옛날 기억이 아주.
아 군대 얘기 이런 거 좀 잘라야 되겠다.
<laughs>
소대장 중에 한 명이 아내분이 이렇게 평생교육원식으로 해서 애기들 가르쳐주는 그런 걸 배우셨나 봐요. 그래서 숙제 같은 게 있었대.
어.
그게 뭐냐면 종이접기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종이접기가 있으면 그 스무 개를 다 접어서 책에 붙여가는 거야.
그 순, 종이 접는 순서를 기록을 한, 어, 어.
하나씩 다 접어서 붙여가는 거죠. 저는 그 당시에 이런 섬세하고 이런 거를 또 그니까요.
아, 또 이 와중에 또 섬세해. 웃기기도 하고, 축구도 잘하고, <laughs> 섬세하기도 하고.
예. 그런 걸 알았나 봐. 그래서 제가 게시판 같은 걸 제가 꾸몄거든요.
아. 정말.
뭐 이렇게 디자인 같은 것도 제가 하고.
네.
그랬는데 그걸 시킨 거야 나한테. 야외 훈련 갈 때, 뭐 각개전투 이런 거 갈 때 걸어서 막 논산은 아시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각개전투 교장까지 걸리면 한 시간 이십 분을 걸어가요. 저는 이제 남아서 그걸 한 거야. 근데 선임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아 진짜 이거 너무 부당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저는 진짜 선임들이랑 같이 가서 응?
그러니까 나 훈련해야 되는데.
훈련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진짜 저 이거 너무 부당해서 그냥 말하고 싶습니다.
어.
그럼 선임들, 야 괜히 간부들이랑 사이 안 좋아질 필요 없다. 그냥 아 그냥 재수없겠지만 그런 거 이르지 말고 그냥 해. 어차피 저는 종이접기 일찍 끝나니까 선임들 올 때 되면 저기서부터 소리가 들려요.
어.
우리 부대 사람들 오는 소리가. 그럼 가가지고 딱 전투복 입고 가서 어 여기서부터는 상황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가서 쉬십시오. 딱 이러면은 끝나죠.
어. 야, 진짜 처세.
예.
처세의 아주 달인 양 사장님을 모시고 저희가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어떤 그 공, 부대 안에서도 A급이라는 공동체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처절한 그런 것들이 있었어야 돼.
몸부림들이 있었네.
예, 몸부림들이 있었어야 돼.
아, 거기를 들어가기 위해서.
네.
사실 군대도 마찬가지, 여기, 여기서 영화에서 나오는 공동체처럼 엄청 폐쇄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 낙인 찍히면은 회복 불가가 되고, 여기서 잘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거의 모터 달고서 그냥 어, 쭉 간단 말이죠.
아, 엄청나죠. 그쵸. 고속으로. 네.
진짜 잘못하지 않는 이상 그 명성이 떨어지지가 않아.
맞아요.
그것도 좀 너무 잘못된 것 같아.
그 사소한 실수 같은 게 있어도 아, 뭐 없어도 되는 건데 이런 건데 A급이 하면 그렇게 되고 폐급이 하면 이것도 못 챙겨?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나, 그쵸. 같은 실수라도 평소에 해왔던 거를 토대로 그냥 A급, B급 나누는 것도 웃기긴 하다 근데.
네. 그쵸.
어, 더헌트에서도 한번 뭔가 삐끗한 이 사람 주인공 루카스에 대해서 경찰이 와가지고 아니었다, 증거가 없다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사람들은 뭐 행동, 어떤 행동 하나하나마저도 그냥 곱게 넘어가진 않았잖아요.
그쵸.
어.
근데 저는 보면서 여기에서 나왔던 원장이 너무 비겁했다고 봐요. 경찰을 부르지 않고 학부모들에게 먼저 다 이야기를 하고 매장을 시킨 다음에 루카스가 와서 물어봤을 때는 피하고 어, 가까이 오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그쵸. 도망가잖아요. 어, <laughs> 뒷문으로 열고서 도망을. <laughs>
그게 너무 추했어요.
그니까.
네.
약간 내가 볼 때는 본인도 조금 알고 있는 것 같았어. 그러니까 내가 혹시 틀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마주하기가 어려운 거야, 이 사람 얼굴을.
그쵸. 네. 그쵸.
어, 그래서 도망간 건데 그래도 나는 원장으로서 할 일을 한 거야 라는 생각과 미안함, 미안한 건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도망을 간 거지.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진짜로 진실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기들은 늘 그런 사람이 아니고 떳떳하다라는 거를, 뭐 떳떳하다라고 하니까 좀 생각나는 사람이 있긴 있네요. 네, 그런 사람이 있는데 거짓이라는 증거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진실이기를 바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그런 공동체라는 속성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무서운 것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중세의 마녀사냥도 사실 자신들의 그런 세력이나 공동체를 깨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거하기 위한 수단이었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 종교적으로 약 그 탄압을 한 거였잖아요. 그 당시에 뭐 집시랄까 이런 사람들이 종교에서 말하는 것들을 훼, 훼손한다 얘기들로 시작해가지고 마녀다
그쵸. 네.
음.
라고 해서 화형하고 그랬던 것들이 똑같이 지금 이렇게 벌어진 거죠.
정말 그 공동체 안에서 한번 이렇게 낙인이 찍히게 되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존재로 된다는 것 자체가 슬프기도 하고 우리도 좀 이런 자세가 있지 않은지 좀 반성하고 돌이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나한테 돌아온다면은 되게 힘든 거거든.
네.
내가 이 고- 내가 공동체, 그러니까 majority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그 비호가 있는데 내가 사실 마- minority가 되었을 때를 가정해 본다면은 내가 갖고 있는 이 방어막이 굉장히 뚫고 들어가기 어려운 거가 되는 거거든. 서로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방어막이 과연 나를 나를 평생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의 행동이 또 조심스러워질 수 있을 것 같아.